약간 이번 판은 조금 개그 개그스럽게 해가지고 버섯을 오지게 깐 다음에 하나만 잡아보는 거예요. 일단 그 한 장면을 만들기 위해서 공들여보자 이거지. 어때요? 별로 쓸데없는 생각이라고요? 그래도 해보고 싶어요. 그 농장 하려면은 기본템이 리안드리랑 모렐로노미콘 이 두 개는 꼭 필수로 있어야 되거든요. 게다가 루덴까지 있으면 정말 좋긴 한데요. 음...
미치지 말고 파치세요 깔깔깔.
진짜 파치겠네. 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음. 한 대, 두 대, 세 대. 누구 왔나봐. 누구 왔나봐. 누구 왔나봐. 나, 나 죽었다, 이거.
아군이 당했습니다.
죽었다, 그래도 얘. 야호! 잡았다! 이거 이득. 왜냐면 얘는 텔 타고 왔죠? 그리고 나는 그냥 점하니까 이득, 이득. 그리고 얘는 여기서 라인 버리죠? 이득, 이득. 이득, 이득. 그리고 왜 모렐로노미콘 처음에 안 가냐고 하시는 분 많는데 나는 라인전을 이길 생각이 없어요. 나는 한 명만 잡기 위해서 버섯으로 어? 한 장면을 얻기 위해서 지금 아이템 트리를 가고 있는 거예요. 어? 내가 지금 블라디 상대법 하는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이거 가지고 그냥 블라디 잡을 수 있어요? 뭐 하냐 너 지금 선 넘는 거 보소. 어? 한 대, 두 대, 세 대, 네 대, 다섯 대, 여섯 대.
어디 한번 찾아보시지.
<laughs> 뭐야. 아, 한결같은 허세사님 감사합니다.
아파도 참아.
뭐 하세요? 아까 방송하기 전에 모기 좀 몇 마리 잡았거든요.
이 티모가 지배한다.
어, 그래가지고 모기를 좀 더 잘 상대하는? 뭐해, 뭐해, 뭐해. 선 넘어. 아, 미안해요. 뭐야, 우디로 갔나봐. 뭐야, 우디로 저기 있는데? 죽을려? 한 대, 두 대, 세 대, 네 대, 다섯 대. <laughs> 공 뺐다. <laughs> 오,
아무 느낌 없다.
감사합니다.
내 손은 이미 더럽혀졌다.
뭐야? 야, 뭐야? 야, 뭐야?
적에게 적 더블 킬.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야.
좋아, 좋아, 좋아. 여기에 버섯이 있지롱. 일로, 일로 유인, 일로 유인. 어, 실패. 좋아, 좋아. 얘도 잡아요, 얘도 잡아요. 좋아. 하지만 넌 나한테 벗어날 수가 없지. 나이스.
놀랄 만큼
됐다. 그리고 무시하고 저는 여기다 버섯 하나만 더 깔게요. 여기가 메인 포인트라서 여기 버섯을 제가 다 만들어가지고 간지나게 해볼 거예요. 그러려면 일단 공허의 지팡이보다는 쿨 타임이 필요할 것 같네요. 형, 나 블루 먹어도 돼?
전우를 위한 복수다.
사랑해요, 케인.
책임이 따르는 법.
좋아요. 자, 버섯 여섯 개 깔렸고 이제 블루 먹고 다시 블루 그 까면 돼요. 블루 먹은 다음에 다시 또 버섯을 까면은 너무 아름다울 것 같아요. 됐어. 여기다도 깔고 여기다도 깔고, 자, 여기도 있고.
아군이 당했습니다.
음.
아군이 당했습니다.
너가 첫 번째 희생자니? 됐다. 됐다. 음. 아, 됐어.
샘님 늦게 와서 그런데 이거 뭐하는 거죠?
이거요. 어, 버섯으로 한 명만 잡기 캠페인을 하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방금 우디르가 그 희생자가 되었죠. 이 한 번을 위해 모든 거를 희생했습니다. 하지만 이걸로 끝낼 수 없어요. 그 영광의 그걸 만들어야 돼요.
키, 키, 마무리.
그 area. 아직 저의 시나리오대로 지나가지 않았어. 이거
승급전을 할까 말까 고민입니다. 왜냐, 귀찮거든요.
<laughs> 어쩌라는 거예요? 잠시만, 일단 게임 집중, 집중. 자, 이거 잡아보도록 할게요. 금방 잡아요.
적을 처치했습니다.
멋있죠? 아, 아 미안. 요, 미안해. 근데 너 죽어야 돼, 이제. 나 대화해야 돼요, 시청자분들이랑. 음, 여기다 버섯 깔고 한 대 톡 치고, 여기다 버섯 하나 또 깔고, 그럼 미니언 하나 더 못 먹죠? <laughs> 미안해요.
어라?
학살 중입니다.
아, 이건 잡을 생각이 없었어요. 잡혔네?
처치했습니다.
이거 무리해서 한번 잡아볼까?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아, 무리해서 잡아버렸다. 그 다음 템 같은 경우 쿨타임을 좀 줄이기 위해서 내셔 이빨을 먼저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니야! 모래 버섯으로 죽여야 되는데 루덴 갈게요. 루덴. 눈빛 중독된다고요? 뭐야? <laughs> 뭐 어떻게 해야 되냐? 어, 일단 딜량은 정말 압도적일 거예요, 아칼리가. 일단 티모 한 판만 더 해보고 그 버섯. 어, 다리우스네. 헐, 무서워. 아니야, 더. 어, 뼈방패 더러워요. 어, 대포 못 먹었네. 어, 내 파밍 실력 더러워요. 야호, 랑이, 빨대나무, 다리 역하, 센터미널, 반지. 어이, 불안할 거야.
퍼스트 블러드.
어? 집 가나 혹시? 어허, 너랑 나랑 이제 차이가 벌어지기 시작하고 있어요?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어, 내 목표를 찾았다. 이번 판. 이번 판은 버섯으로 다리우스를 농락하는 거야. It's Darius time. 좋았다. 야, 될 수 있어요. 할 수 있어요. 너넨 다 뒤졌다 이제.
누가 컨트리로드로 광고 씨에프 송 만들었냐?
누구세요? Country road, take me home, uh, to the place I belong. 무서워요, 무서워요, 무서워. 살짝 쿵. <laughs> 진짜 무서웠다. 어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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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걸렸는데, 안 걸, 절대, 어, 나 이거 맞았다. 그래. 맞았네요. 어이. 어? 자신 있나봐. 다리우스를 흉내내봤어요. <laughs> 다리우스야, 마음에 들었어? 구독자 채팅 푸시는 거 어때요? 아, 맞다. 구독자 채팅 아직도. Hello. 휴. 그, 여러분들 부계정 하나 있으면 하나 가져와 보실래? 뭐야? 뭐야, 쟤? 뭐지? 뭐지? 아, 한영님 안녕하세요. 아, 됐다. 구독자 채팅 풀렸다. 아, 죄송합니다. 아까 심심해가지고 그거 설정 이거저거 만지고 있었는데 정기 구독자 <laughs> 전용 채팅. 와, 정기 구독자 전용 채팅인데 채팅을 다 치고 있죠. 어, 잡았다.
<laughs> 아, 이렇게 잡으면 안 되는데. 죄송해요, 선생님. 아, 됐다. 일단은 이거 하고, 그리고 cool time. Cool time. 리산드라님은 한 번도 제 영상에 안 나올 거예요. 웃음. 좋았어. 안 해, 안 해, 안 해. 안 해. 오늘 자자, 그냥.